네, 반갑습니다. 떠먹여주는 세법의 떴의 박세준 세무사입니다. 오늘부터 부가가치세 이제 야너두 세법을 시작할 건데요. 지금부터 7월 25일까지 신고하시는 분들이 최대한 전체 범위에 대해서 최대한 기본적인 것들은 아실 수 있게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올려드리는 것부터 끝까지 7월 15일 전엔 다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참고하셔서 부가가치세 신고 시에 실수 없이 잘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부가가치의 기본 개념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근데 이게 흔들리면 부가가치세를 잘 깊이 아실 수가 없어요. 실무하실 때도. 그래서 반드시 이번 강의는 잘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요, 부가가치세가 뭔지를 볼게요. 이렇게 좀 뜯어보면 알 수가 있어요. 부가가치세가 합쳐진 말입니다. 부가라는 말은요, added, 더해진 거예요. 그리고 가치가 더해졌다는 겁니다. value죠, 가치는. 그리고 세금 tax입니다. 그래서 value added tax, 어순이 다르잖아요, 우리나라랑 영어는. 그래서 VAT, 즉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가치에다가 세금을 이제 과세하는 겁니다. 자, 부가가치에 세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가치세입니다. 자, 근데 요거는 이제 무조건 세율은 단일세율 10%로만 적용을 합니다. 단일세율이라고 해요. 단일세율. 단일세율이라고 하는 건 소득세랑 다르게 무조건 어떤 금액이건 간에 10%를 그냥 부과하겠다는 겁니다. 자, 요게 부가가치세고요. 그래서 부가가치세를 알려면, 자, 이게 부가가치가 도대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Added value, 더해진 가치라는 건데요. 자, 이 빵을 가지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빵 최종 제품입니다. 이게 최종 제품인데, 이 최종 제품이 이 제품이 되기까지의 부가가치를 공부해보자는 거예요. 자, 그래서 먼저 일단은 쌀이랑 밀을 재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밀을 가지고, 쌀이나 밀 가지고 가루를 만들어야겠죠. 그리고 그거를 이 농부가 300원에 팔았다고 볼게요. 그 다음 사람한테. 그리고 이 밀가루 공장인 사람은요, 이 제빵사한테 500원에 팔았다고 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부가가치를 금방 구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제빵사는 계란이나 우유나 또는 소금을 가지고 같이 이제 만들어야겠죠. 밀가루랑. 그래서 그거를 500원, 200원에 사왔다고 볼게요. 그래서 빵을 최종적으로 2,000원에 만든 겁니다. 어떤 건지 아시겠죠? 금방 쉽죠? 그래서 최종 소비자, 이제 소비하는 행위에 우리가 이제 세금을 매기는 건데요. 그건 이제 뒤에 가서 정리하도록 하고, 자, 어쨌든, 자, 그래서 이 부가가치를 보면요. 자, 일단 전제는요, 저희가 지금 이건 무조건 다 과세라는 전제하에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 과세, 면세, 영세율을 정리할 거예요. 그거 이제 나중에 정리하시면 되고, 일단 지금 들으시는 건 무조건 다 과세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이제 농부는 없던 거를 만들었죠. 그래서 300원이 된 거고, 두 번째는 500원에 팔았는데 뭘 가지고 가져왔죠? 300원짜리를 가지고 500원짜리 만들었으니까 200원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은요, 2,000원짜리를 이제 만들었는데 500원이랑 200원을 해서 2,000원짜리를 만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구하면 돼요? 300원 빼기 0원 하면 첫 번째 부가가치가 나오는 것이고요. 그죠? 두 번째 사람은요, 500원에 팔았어요. 그런데 300원짜리를 가지고 500원에 만든 것이죠. 요 차익이 그래서 요 200원이 부가가치가 되는 것이고요. 세 번째 사람은요, 자, 2,000원짜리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500원짜리와 200원짜리를 합쳐서 지금 2,000원짜리를 만든 거잖아요. 그래서 부가가치가 1,300원이 된 겁니다. 부가가치가 별거 아니죠. 더해진 가치라는 거예요. 더해진, 플러스된. 그쵸? 예, 그래서 요거는 사실은 요렇게 구하는 게 아니고요. 토지랑 노동이랑 자본이랑 경영을 해가지고 부가가치를 창출시키는 거라고 봐서 토지에 대한 임차료, 노동에 대한 임금, 자본에 대한 이자, 타인 자본입니다. 경영을 해서 이윤이 남겠죠. 요 네 개를 사실 합친 금액이 사실은 1,300원 부가가치 요렇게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보면요, 요 세 번째 사람을 가지고 좀 볼게요. 자, 요렇게 구하면 예를 들어서 500원, 200원, 300원, 300원이라고 볼게요. 요게 다 세 개, 네 개 다 더하면 요 1,300원이랑 같은 겁니다. 자, 어쨌든 자, 사실은 우리가 지금 앞에서 봤을 때는 왼쪽처럼 전단계 공제법이라고 해서 전 단계를 빼는 거예요. 내 전 단계를 뺀 금액을 이제 부가가치가 되는 것이죠. 요렇게 구하는 거랑 2,000원 빼기 500원 빼기 200원 한 것이죠. 요것을 간접법이라고 하고요. 오른쪽처럼 토지, 노동, 자본, 경영에 관한 이제 금액을 이제 다 더해서 이제 구한 걸 이제 가산법이라고 합니다. 요건 이제 직접법이에요. 이제 부가가치를 구하는 방법이 이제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 직접법이 있고 간접법이 있는데, 사실 이제 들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가산법으로 구할 수가 없어요. 만약 구한다 하더라도 구하는 사람마다 부가가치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심지어 과세관청에서 이 가산법을 만약에 채택을 하면 알 수가 없죠. 부가가치가 도대체 얼마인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 가산법을 적용하지 않아요. 대부분 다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접법으로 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간단하죠. 전체 보면요. 첫 번째 사람은 자기가 지금 마지막 공급해야 되는 값에서 그 전 단계를 뺀 거고요. 두 번째 사람도요. 자기가 지금 최종적으로 만든 전체에서, 그죠? 전 단계를 뺀 겁니다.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시죠? 세 번째 사람도 자기가 지금 만든 최종 가치에서 전 단계를 뺀 거예요. 그쵸? 그게 간접법입니다. 요걸 전 단계 공제법이라고 해요. 말이 어렵죠? 쉽죠? 전 단계를 뺀 거예요, 그냥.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구하는데, 자, 우리는 부가가치는 전단계 공제법으로 하는 게 아니고 전단계 세액공제법으로 부가가치를 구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지금 이거는 전단계, 지금 앞에서 공부한 전단계 공제법이랑 다른 거예요.
같지 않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제 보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구하는 거예요. 일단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가산법으로 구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간접법으로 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종 값에서요, 요 10% 곱한 걸 매출세액이라고 하고, 자, 이제 전 단계에서 10% 이제 내가 사온 거 있잖아요. 전 단계를. 그래서 그걸 매입세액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만큼을 납부하는 것입니다. 납부세액이라고 하죠. 자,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요, 우리나라 부가가치세는요, 전 단계 뭐라 그랬어요? 세액공제법으로 한다 그랬죠. 자, 이제 이게 무슨 말인지를 지금 설명드리는 겁니다. 자, 각각 이제 최종 제품 다음 단계에 넘기는 값에서 빼는 것인데요. 자, 이 두 번째 사람을 볼게요. 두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이 이 300원이 어디서 온 거죠? 그쵸? 첫 번째 사람이 넘긴 값이죠. 그리고 이 세 번째 사람을 보면 이 700원 어디서 온 거예요? 그쵸? 두 번째 사람이 넘긴 값에서 온 겁니다. 그렇죠. 자, 그럼 보면요, 이 넘길 때요, 무조건 세금 계산서라는 이 추 강의에서 이제 공부를 할 건데요. 요 증빙을 무조건 발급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받는 사람이 있죠. 받는 사람은 이 세금 계산서를 받아야만이 매입 세액 공제를 해줍니다. 이해 가세요? 그리고 두 번째 사람도 마찬가지로 이 세 번째 사람한테 공급을 할 때 이 세금 계산서라는 걸 무조건 발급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세 번째 사람이 이 세금 계산 발급을 받아야 이 700원을 빼줍니다. 이해 갔어요? 자, 즉 이 위에 있는 요 공급 가액 있잖아요. 요거의 10%가 매출세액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요거는 증빙이 없어도 무조건 다 내야 됩니다. 하지만 요 두 번째에 있는 이 매입세액은요, 이 세금 계산서가 있어야만이, 반드시 있어야 매입세액 공제를 해주는 겁니다. 그게 전단계 세액공제법이에요. 이해 가셨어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돼 있냐면, 왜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부가세에서 전단계 공제법으로 안 하고 전단계 세액공제법으로 할 수밖에 없냐. 자, 볼게요. 요렇게 돼 있는 겁니다. 공급자는요, 공급받는 자한테 이제 공급을 하겠죠. 다음 단계 사람한테. 자, 그런데 세금 계산서를 무조건 발급해야 된다 그랬어요. 이해가요? 그리고 이 매입하는 자는, 공급받는 자는 이 세금 계산서가 있어야지만 매입세액을 받는 겁니다. 없으면요, 매입했다 하더라도 매입세액을 못 받아요. 그게 전단계 세액공제법이라는 겁니다. 자, 보면요, 공급자는 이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하면요, 이 매출액이 증가합니다. 그리고 매출세액도 증가해요. 그렇기 때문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으려고 하겠죠. 원칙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공급받는 자는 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고 그냥 매출을 누락하고 싶어 할 거예요. 그쵸? 그런데 이 공급받는 자 있잖아요. 공급받는 자는 반드시 매입액이 높아야 되고 매입세액을 올려야겠죠. 그래야 내가 내는 세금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세금계산서를 받아야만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전단계 공제법이 아니라 전단계 세공제법이에요. 전단계 세공제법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세금계산서가 있어야 매입세 공제를 해주는 거예요.
공제가 가능한 겁니다. 이해가시죠? 만약에 매입을 했는데 세금 계산서가 없으면요, 아예 매입세 공제를 안 해줘요. 네, 그래서 반드시 이 공급받는 자는 매입액이 결국엔 뒤에서 비용이거든요. 그건 뒤에 가서 보도록 하고, 매입세액을 증가시켜야 내가 부가세를 덜 내잖아요. 그쵸? 그래서 반드시 세금계산서를 받으려고 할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게 뭐냐면요, 이게 상호 견제 효과입니다. 왜냐면 이 공급받는 자가 이 공급자에게 무조건 빨리 이 세금계산서 달라고 하겠죠. 닥달할 거 아니에요. 그쵸? 안 그러면 거래를 안 할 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상호 견제 효과가 있어요. 자, 그럼 이 공급받는 자도 누군가에게는 매입자가 되겠죠. 이해 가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급받는 자도 전 단계 공급자한테 세금계산서를 받으려고 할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해놓으면 과세관청이 뭐 세금계산서 발급하세요, 발급하지 마세요 이럴 필요가 없잖아요. 지들이 알아서 하는 겁니다. 그쵸? 거래가 발생이 되면 알아서 요렇게 상호 견제 효과를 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단계 세액공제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자, 그래서 세금계산서가 있어야지만 요 매입액을 빼주는 겁니다. 만약에 세금계산서가 없으면 요 매입액은 없는 걸로 간주해요. 그러니까 없어요. 만약 세금계산서가 없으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전단계 중요합니다. 이거 전단계 공제법이 아니에요. 공제법이 아니고 전단계 왼쪽처럼 세공제법입니다. 즉 요거는 세금계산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세금계산서가. 이해 가시죠? 자, 그래서 상호 견제 효과로 인해서 결국에는 공급자가 세금 계산서를 발급하게 하는 구조인 겁니다. 이해 가셨어요? 요게 바로 전단계 세공제법이에요. 어쨌든 똑같이 요건 다 간접법이죠. 그쵸? 우리는 가산법인 직접법으로 구하지 않습니다. 그쵸? 예, 그래서 전단계 세공제법이 뭔지를 봤고요. 자, 이제 캐시 플로우, 즉 현금 흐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볼게요. 이걸 봐야지 부가가치세가 어떤 세금인지 정확하게 이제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세무서에 30원을 내야 됩니다. 첫 번째 사람. 왜요? 위에 보시면 위가 부가가치예요. VA입니다. 지금 가치인데 요 300원에 대한 10%인 30원을 내게 돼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사람은 300원에 대한 이 30원을 내는데 자기가 내기 싫죠. 그렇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 사람한테 같이 징수를 합니다. 요런 걸 거래징수라고 해요. 거래징수. 거래징수라고 합니다. 무조건 다음 단계 사람한테 세금을 징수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300원만 받으면 되는데 30원도 같이 받습니다. 그래서 30원 받은 거를 세무에 30원 내는 거예요. 자, 그럼 두 번째 사람은 자, 이제 세금 계산서가 발급해 주는 거죠. 무조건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무조건. 그쵸? 세금 계산서 다음 단계 사람한테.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세금 계산서를 받으면 자, 이제 세무서에서 30원을 돌려줍니다. 왜냐면 내가 그 매입에 대한 증빙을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30원을 세무서에서 돌려줘요.
부가가치세는 돌려줍니다. 사업자는. 자, 어떻게 되는지 끝까지 지금 잘 지켜보셔야 돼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사람은 30원을 돌려받고, 자, 70원을 내야 돼요. 왜냐면 위에 보세요. 위에 지금 부가가치 700을 했잖아요. 700에 10%인 70원을 내야 됩니다. 자, 그럼 다음 사람한테 요것도 거래 징수를 하겠죠. 70원을 받아서 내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그리고 700원도 같이 받는 것이죠. 그리고 770원을 받는 거예요. 다음 사람한테. 자, 실무하시는 분들은 당연하다고 생각하시죠? 왜 이렇게 되는지 볼게요. 그리고 마지막 사람은 70원을 줬잖아요. 그쵸? 근데 요거는 세금 계산서를 받았으니까, 자, 세무서에 70원을 돌려줍니다. 자, 그리고 200원을 또 내야 돼요. 왜? 2,000원에 대한 10%인 200원을 내야 돼요, 세무서에. 자, 그런데 마찬가지로 다음 단계 사람한테 징수를 하는 겁니다. 200원을 징수하고 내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최종 소비자는 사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가 없어요. 무조건 이 부가가치세라는 것은 이제 뒤에서 정리하겠지만 소비세입니다. 소비하는 사람한테 마지막에 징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보면은 2,200원이라는 최종 소비자가 다 내게 됩니다. 이해 가세요? 자, 그래서 요거 볼게요. 30원 첫 번째 없어졌죠. 두 번째도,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은 30원을 냈지만 세무서에서 돌려줬죠. 그쵸? 그리고 70원을 내야 하지만 그 다음 사람한테 70원을 받고 줬어요. 그쵸? 그러니까 없어요. 마찬가지로 세 번째 사람도 70원을 냈지만 돌려줬죠, 세무서에서. 그리고 자, 200원을 내야 돼요, 세 번째 사람은. 그렇지만 다음 사람한테 200원을 받았어요. 자, 결국에는 이 사업자가 내는 이 세금들은요, 왔다 갔다만 할 뿐, 자, 다 없어졌습니다. 그쵸? 돌려받고 돌려주고 돌려받고 돌려줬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면은 세금이 다 없어요. 그쵸? 결국에는 최종 소비자가 다 내게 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보면요, 요 최종 소비자 2,200원 있잖아요. 자, 요게 2,000원이랑 200원이죠. 요거에 대한 10%잖아요. 그쵸? 요 2,000원이 200원을 보면요, 이 200원이 전체 부가가치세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전체 부가가치세가 되는 겁니다. 요 전체 단계죠. 위에 보세요. 위에 요게 지금 VA잖아요. 어? 가산된 부가가치죠. 요거에 대한 전체 세금 200원을 이 최종 소비자가 다 낸 거예요. 이해가세요? 왜냐면 최종 소비자는 돌려받을 수가 없어요. 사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납세 의무자라는 건 각각의 지금 사업자들이죠. 이 사람들이 세금은 내긴 냈죠. 없어졌지만 다 이렇게 왼쪽 보세요. 없어졌지만 다 지금 이렇게 세금을 내긴 냈어요, 세무서한테. 그쵸? 낸 거는 이 사업자들이 냈지만 최종 부담한 사람은 최종 소비자입니다. 이걸 담세자라고 해요. 세금을 부담했다 해서 담세자라고 합니다. 다르죠? 그쵸? 요걸 바로 간접세라고 합니다. 이해가세요? 납세 의무자랑 담세자가 다르죠. 요게 바로 간접세예요. 만약에 납세 의무자랑 담세자가 같으면 직접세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부가가치세는 간접세예요. 즉 최종 소비자가 다 모든 전체 누적 부가가치에 대한 세금을 자, 최종 소비자가 내게 됩니다. 이해가세요? 그렇지만 내는 거는 납세 의무자는 각각의 사업자들이에요.
대신에 세금을 부담하는 자는 최종 소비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가가치라는 건요, 내국 소비세 중에 하나인 거예요. 내국 소비세, 즉 소비에다가 세금을 부과하는 겁니다. 간접세예요. 그래서 이건 사실 소비하는 사람들이 다 내는 거죠. 그런데 세금을 내는지 안 내는지 잘 모르죠. 왜냐하면 그걸 세무서에 직접 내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세무서에 직접 내는 건 각각의 이런 단계에 있는 사업자들이 내는 것이고 부담은 최종 소비자가 합니다. 그렇죠? 그렇지만 소비에다가 그 세금이 묻혀있기 때문에 그 소비에 대한 것을 잘 세금이 뜯긴다는 것을 모르는 거죠. 그렇죠? 자, 어쨌든 자, 이렇게 이제 현금이 어떻게 흘러가고 부가가치세가 어떤 것인지를 봤어요. 정말 중요한 특징이죠. 간접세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회계처리까지 볼게요. 회계처리는 간단하죠. 모든 거래가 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두 번째 사람을 가지고 보면요. 먼저 매입했을 때 볼게요. 자, 매입했을 때 300원을 줬지만 그거에 대한 매입세액 30원도 같이 줬어요. 그쵸? 그리고 30원을 돌려받죠. 나중에. 자, 볼게요. 자, 원재료 300원이라고 하죠. 현금으로 받다고 할게요. 현금 300원. 자산이 나갔으니까 대변이죠. 자산을 사왔으니까 차변이고. 그리고 30원을 더 줬잖아요. 그쵸? 현금이 나갔으니까 대변인 것이고, 자, 부가세 대급금이라는 유동자산을 이렇게 먼저 걸어 놓는 겁니다. 일단은 회계 처리 해놓고요. 왜냐면 이건 나중에 돌려받을 거니까. 그쵸? 그리고 매출할 때 볼게요. 두 번째, 자기가 이제 두 번째 사람이 매출을 할 때는 700원에 매출을 했지만 그거에 대한 10% 부가세 70원도 받아야 됩니다. 그쵸? 자, 그래 보면 현금 700원하고 매출 700원이라고 해. 상품이면 상품 매출이고 제품이 제품 매출이겠죠. 어쨌든 그리고 현금 70원 들어온 거는 부가세 예수금이라고 해요. 요건 뭐죠? 그렇죠. 유동부채죠. 없어질 부채입니다. 그쵸? 유동부채, 유동부채. 그래서 요렇게 일단은 먼저 부채를 걸어 놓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세무서에 30원을 돌려받고 70원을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퉁쳐서 40원만 내는 거예요. 그쵸? 어차피 30원 돌려받고 70원 낼 거면 40원만 내면 되잖아요. 다 이렇게 돼 있죠. 부가가치 신고하신 분들은 아시겠죠. 납부할 때 그래서 일단은 현금 40원만 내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때 잡아놨던 부가세 대급금이 없어지고요. 부가세 예수금도 없어지죠. 그렇죠? 없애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납부할 때는 요런 분개 처리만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보면요. 매출이랑 원재료만 있습니다. 결국엔 현금도 다 없어져요. 없어져요. 이것도 없어지고 이 현금 다 없어지잖아요. 그쵸? 같이 없어지죠. 그럼 결국엔 사업자는요, 사온 거랑 이 분개랑 파는 분개만 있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이 분개 보시면 다 없어지잖아요. 납부까지. 그죠? 예. 그래서 사업자는 부가가치세를 그 다음 단계 사람한테 걷어서 내는 것일 뿐 부가가치세는 아무 영향이 없는 겁니다. 자, 그쵸. 자, 그러면 자, 부가가치세 과세 목적이라고 볼게요. 자, 그럼 부가가치세 과세를 도대체 왜 하는 것이냐? 일단 아까 말씀드렸죠. 최종 소비자가 내는 거예요. 그쵸? 최종 소비자가 담세자라 그랬잖아요. 담세자.
결국에는 이 최종 소비자인 담세자한테 세금을 걷는 것인데, 자, 만약에 그냥 걷고 싶으면 바로 그냥 소비에다 그냥 거둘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복잡하게 사업자들이 다 내게 해놨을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부가가치세 과세 목적이 나오는 것인데요. 자, 보면요. 세금 계산서를 아까 발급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쵸? 그리고 매입받는 사람은 반드시 세금 계산서를 받아야만이 뭐가 된다 그랬어요? 그렇죠. 매입세 공제가 된다 그랬어요. 이게 아까 뭐라 그랬어요? 세 공제가 가능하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게 뭐라 그랬어요? 상호 견제 효과라고 했습니다. 그죠? 요걸 걸어놨죠. 왜 이렇게 했느냐? 세금 계산서 발급을 하게 함으로써 이 각각의 거래를 파악하게 하기 위함이죠. 세금 계산서 발급을 하면요, 무조건 국세청으로 전송하게 돼 있어요. 그쵸? 그리고 부가세 신고 시에 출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과세관청에서 각각의 이 거래에 대한 이 파악이 되는 거예요. 파악이 되죠. 그렇죠. 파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복잡하지만 사업자들이 신고하게 돼 있는 겁니다. 비록 이 최종 소비자가 세금은 다 하죠. 담세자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최종 소비자가 다 세금을 부담하기는 하지만, 자, 각각의 사업자들이 납세 의무자가 되게 한 이유는 이 각각의 거래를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결국에는 증빙으로 잡기 위함이죠. 자, 그래서 보면요. 마지막 사람 거를 좀 가지고 볼게요. 어떻게 되냐면요. 이 2,000원 이내 가는 거는요. 2,000원 수익이 잡히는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신고가 들어갔기 때문에 무조건 손익계산서의 수익으로 잡혀버립니다. 그리고 그 전에 사온 거 있잖아요. 전 단계 이제 사온, 그죠? 요거는 이제 매입으로 잡히는 거죠. 그래서 요것밖에 없다고 거래가 보면 당기순이익 1,300원이 되는 거예요. 이해 갔어요? 자, 그래서 이 당기순이익 1,300원, 법인이면 법인세를 내야 되는 것이고 개인이면 종합소득세를 내야 하는, 자, 이제 법인세가 뭐냐면요. 법인의 소득세, 법인 소득세, 법인 소득세 주말입니다. 결국엔 이건 소득에 대한 세금이거든요. 소득의 세금이에요, 세금. 그래서 소득을 파악하기 위함이에요, 결국엔. 그래서 이 법인세와 소득세에 대한 과세 재원이 되는 것이죠. 재원 파악이 되는 거예요. 뭘 함으로써? 이 부가가치세 신고를 함으로써. 이해가세요? 비록 담세자는 누구라 그랬어요? 담세자는 최종 소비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 사업자들은 부담하는 건 없어요, 부가가치세를. 그쵸? 저랑 지금 같이 공부했으면 앞에서 다 이해했으면 이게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잖아요. 그쵸? 결국에는 담세자가 최종 소비자이기 때문에 각각의 이 사업자들은 부가가치세를 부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2,000원, 700원, 이 중요한 게 뭐겠어요? 이거죠, 이거. 2,000원을 파악하기 위해서죠. 그쵸? 이 2,000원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업자가 납세 의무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가치세 신고가 중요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가 없으면 이 당기순이익 1,300원을 만들 수가 없고요. 그 다음에 법인이면 법인세, 개인이면 종합소득세를 이렇게 부과할 수 있는 거래, 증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과세 목적이 자, 요렇게 법인이면 법인 소득세를 내게 하기 위함이고, 개인이면 종합소득세, 종합소득세 중에서 사업소득이죠. 그래서 그 과세 거래 재원을 이제 파악하기 위함입니다. 자, 그래서 부가가치세 과세 목적까지 공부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정말 부가가치세 처음부터 부가가치가 뭔지부터 부가가치세 과세 목적까지 전체 본 겁니다. 정말 중요해요. 오늘 이 첫 번째 시간이. 그러니까 요걸 잘 이해를 하시고 다음 시간에 공부할 과세랑 이제 면세랑 영세율의 개념도 확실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